안녕하세요. 브이로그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희는 오늘 할아버지 생신 맞아서 가족끼리 3대? 3대가 다 모이는 날. 네. 그래서 저희 친정 엄마가 <laughs> 예약을 해주셔가지고 중식당 레스토랑을 갈 예정입니다. 백화점으로.
할아버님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셨더라?
88? 여보도 한마디 해요.
축하드립니다, 할아버님. <laughs> Happy birthday.
케이크를 사러 가기 위해서 지하로 내려가 보려고요. 확실히 주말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진짜 많아요. 뭐가 생긴 것 같아요. 케이크 주문이요. 요거 프릴라이트 말씀하실까요? 네.
프릴화이트 2호 포장 좀 해주세요.
도착을 했습니다.
누가 앞으로 예약돼 있어요?
앞접시만요. 4개만 가져왔나 봐요. 앞접시 더 주세요. 얘네들이 이거 안 가져왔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레스토랑에서 너무 많이 먹은 저희는 저희 집 앞에 있는 산에 등산하러 가기로 했어요.
이제 저희 집 앞에 산 위에 있는 심산정이라는 곳입니다. 30분 만에 올라왔나?
30분 정도? 대구 북구 8경 중 하나.
생각보다 별로 안 추워가지고.
추운데? 여보가 내 옷 가져가서 그런 건데.
냉.
뿌듯. 배 터지게 먹고 운동.
마스크가 필수입니다.
대구도 이제 춥네요, 밤에는.
여보, 머리 해야 되겠다.
다음 주? 다음 주 시간 있나? 다음 주쯤 해야지, 일단.
이제 집에 가서 뭐 하지? 씻고 티빙, 무빙, 아, 웨이브? 웨이브? <laughs> 웨이브 볼까?
왜? 그러자. 나온 사람도 다 못 봤으니까.
맞아.
뭐 해요, 뻥?
브이로그. 둘째 날 점심은 라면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먹는 라면.
음. 음?
천천히 먹어.
신라면 원래 이런 맛이었나?
왜?
맛있어서. 음. 콜.
운동하러 갑니다. 맛있는 거 먹으러 가기 전에 속죄용 운동.
1시간 바짝 운동하고 막창 먹으러 가려 했는데
밖이 너무 춥습니다.
밖에 너무 추워서 배달시켜 먹으려고요. 계속 집에만 있어가지고 피부 관리를 못해서 <clears throat> 팩을 바르고 있습니다. 요즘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엄청 피부가 이렇게 날씨에 따라서 예민해진 것 같아요. 이럴 때일수록 관리는 필수입니다. 남자처럼 보이는 이유는 뭐죠? 확실히 운동을 하고 나서는 진짜 성취감이 다른 것 같아요. 이제 주문한 음식을 기다리며 일요일의 밤을 보내보려고 합니다. <laughs> 너무 덕지덕지 바르죠?
와우, 쪽갈비.
사이다도 있네. 이건 뭐지? 서비스인가?
우리가 리뷰 남긴다 했었잖아. 오, 두구두구두구. 여긴 이 집은 처음이에요.
따라다따따.
와, 맛있겠다.
오, 씨.
어떡해. 대박. 와, 진짜 맛있겠다.
야, 냄새 진짜 대박인데?
와, 이거는 감자튀김. 리뷰한다고 신청해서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셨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맛있어요.
그 떡을 방앗간에서 매번 공수한다는 이유가 있었네. 떡이 진짜 쫄깃하다.
밥도 맛있어. 매콤한 맛
음.
먹어보겠습니다. 막 배려버렸어요. 빨면 되니까.
음.
와, 맛있겠다. 햇반이랑 그런 것 같아.
맛있어.
맛있어? 저희가 즐겨보는 TV 프로가 있는데 나는 솔로랑 나 혼자 산다랑 최근에 시작한 장사천재 백사장 원 때를 봤는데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지금 백사장을 하고 있어서 일요일 프로는 백사장으로 보고 있습니다.
매운 거 도전.
여보 밥도 먹어.
음.
난 저렇게 여행하는 것처럼 보는 것 같아가지고 좋은 것 같아.
음.
맞지?
음.
와우, 클리어했습니다.
진짜 지금까지 먹은 등갈비 중에 최고.
저희가 막 그렇게 막 이렇게 배달 음식을 많이 시켜 먹는 건 아닌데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먹는데 여태까지 먹어본 배달 음식을 이제 한 번도 all clear해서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번에 등갈비찜은 맞나?
진짜 싹싹 비운 것 같아.
등갈비 맞나?
쪽갈비.
쪽갈비. <laughs> 쪽갈비는 진짜 다 클리어했어요. 진짜 맛있었어요.
Good.
Good.
다음에 또 시켜 먹어야지.
근데 지금 방금 TV에 그 막사?
장사천재 백사장에 막사가 나와서 막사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막사 진짜 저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기대돼요. 여보, 안주는 여보가 이제 원하는 그런 맛있을 만한 그런 과자? 막사도 기대됩니다. 그래서 TV에서 막사를 와인잔으로 먹는 거예요. 와인잔으로 먹어보려고요. 맛있겠다. 사왔습니다.
오늘은 국제표준 형식의 막사를 제조하려고 합니다. 근본 국순당에서 나온 쌀막걸리에다가 우리의 칼로리는 중요하니까 칠성사이다 제로.
70. 아, 74.
자, 일단 막걸리를 원래는 따지 않고 뒤집어서 팡팡팡 팡팡팡팡팡 하면 여기 묻어 있는 게 이렇게 떨어지죠?
오. 오. 나 막사는,
이거 안 하고 먹으면
헛을 먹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농도를 이렇게 맞추면 밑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없죠. 이렇게 하고 넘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만들어 것 같은데? 원래 막걸리 이렇게 먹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지 이게 뽀얀 막걸리가 나오지 아니면 맑은 막걸리만 나오거든요. 그럼 맛이 없어요. 이게 그 밑에 있는 게 결국 메인이기 때문에 이게 잘 전체적으로 풀리도록 이렇게.
칠성사이다를 요렇게 뿌려줍니다.
궁금하다, 맛이. 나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데.
정확하게 절반. 막걸리 두 병에 요거 한 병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뭐가 뭉쳐지지 않게끔 이렇게 저어주고,
얼음 없어도 돼?
충분히 시원해요.
와우. 우와. 나는 치우고 올게.
네. 자, 완성됐습니다.
야, 만들었습니다.
바로 공수해오는 클래스.
맛있다. 뭐지?
맛있어요.
막걸리의 다른 이름이 뭔 줄 알아요?
앉은뱅이. 먹으면 못 일어나.
맛있다.
<laughs> 와, 저걸 진짜.
아, 진짜 웃겨.
그거 생각나네.
뭐?
어머님이 옛날에 이사 갈 때 그 방 보러 갔는데 막 방도 잘 안 보여주고 그 아저씨가 헬스장처럼 방을 그렇게 만들어 놨다 했잖아.
누가?
어머님.
아, 어.
저희는 이제 막사 다 비우고 자러 들어갑니다. 이번 주말 끝. 이제 출근. 유.
앞으로 브이로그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굿밤.
안녕. 다음 편에서 만나요.